하루 할 일은 참 쉽지가 않은데, 예, 어떻게 이렇게 정말 어, 선후배가 이렇게 똘똘 뭉치게 됐어요?
저희.
여러 가지 그 아, 여러 가지 뭐 저희가 토론 동아리다 보니까 토론 대회를 함께 하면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점점 더 친근감이 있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서울 문화의 밤도 저희한테 굉장히 좋은 추억이 있는 프로그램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런 행사를 <laughs> 함께 하면서 더 똘똘 뭉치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네. 그 주로 어떤 문제를 갖고 토론하세요?
어, 여러 가지 뭐 사회 이슈라든지 되게 다양한 주제로 토론했었는데 이제 뭐 저희는 뭐 대회, 토론 대회 대학생들 대상으로 하는 대회도 뭐 참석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진행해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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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근데 이제 서울 문화의 밤에 지금 그러니까 세 번, 네 번째입니까?
네, 네.
예, 네 번이나 이게 지속적으로 참여하기가 참 쉽지가 않은데 뭐 왜 그렇게 하셨어요? 아니 물론 서울시로서는 너무나 좋은 일인데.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매년 하는 행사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이제 특별한 일 없으면 같이 만나기 힘든데 이렇게 이제 매년 하루씩 만나서 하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네요. 그죠? 참여하면서 즐기면서 또 우정도 선후배 간의 정도 돈독해 하고, 아 그렇게.
얼굴도 보고. 네.
예, 그 저기 제일 오른쪽에 계신 분 아직 말씀 한마디도 안 하셨는데요. 아, 토론 클럽이라면서요. 그러면 본인이 말씀을 잘하실 것 같은데 좀 이렇게 소개하시면서 여기 참여해 보니까 오늘 어떠셨어요?
네, 네. 아, <laughs> 네. 아, 저, 저는 이렇게 항상 같이 모이다가 저 사실 이런 인터뷰도 처음 해보는 거고 친구가 되게 사연 잘 써서 됐는데 너무 기분 좋고 저는 여기 맨날 왔을 때 그냥 도심 아니고 이렇게 호텔이나 이렇게 다른 건물들이 많고 이렇게 잔디 밭이 있긴 하지만 여기서 엠티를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 못 해봤거든요.
음.
근데 이렇게 저기 돗자리도 깔고 텐트 치고 하니까 너무 기분이 신나고 좋아요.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여러 번 참여하셨다니까 제가 한번 물어보고 싶은데, 네. 그러면 전에 하고 이번 금년에 이 서울 문화의 밤은 어떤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까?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전에는 이제 좀 약간 어, 이렇게 사- 아는 사람만 갈 수 있고 이렇게 스- 도심을 지나다 보면은 서울에서 이런 축제가 하는지 모를 수도 있고 이런 면이 많았던 것 같은데 올해는 되게 참여할 수 있는 기간이나 프로그램도 길어지고 이렇게 지나다 보면 어, 이게 뭐지? 여기서 뭐 하는 거지? 하면서 느낄 수 있고 참여할 수 있는 부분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역시 토론 클럽 멤버들답죠? 네, 완전히 서울 문화의 밤의 평론가들을 모신 것 같습니다. 예, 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내려가시기 전에 내가 이 말을 꼭 해야 되겠다. 이런, 예.
네.
저희 아까 전에 이미 했었는데 저희도 셀카 한번 네, 같이 너무 찍고 싶어서.
네. 네. 셀카. 아, 예. 그러면요, 제가 사실 뭐, 그, 이거 끝난다고 해서 안 갈 거거든요. 내려가면 제가 반드시 일 차로 셀카 찍어드릴게요. 네. 자, 여러분, 오늘 정말 이 서울 문화의 밤을 지속적으로 참가해 주시고 있는 이 단골 손님, 여러분 박수로 좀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멀리 안 갈게요. 네. <laughs> 예. 자, 이렇게 가을밤은 점점, 어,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 또 한 번 우리 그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의견 주신 분들 소개를 드리고 싶은데요. 어, 미그러브라고 하는 분이 보낸 사연인데요. 서울광장 지나다가 시장님 목소리에 놀라고 텐트 쳐져 있는 모습에 놀라고 크크 이런 행사 내년에도 해주세요. 저도 참여하게. 예, 지나가다가 아마 보신 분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어떤 분은요. 에스엔에스로 생방송을 보고 있는데 재밌어 보이네요. 네, 여러분 너무 즐거우시죠? 아니 온라인으로 이렇게 막 그 즐거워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백 대 일의 경쟁률 떨릴 텐데 엄청 네, 말 이야기 잘하시네요. 이런 분도 계시고요. 시장님 서울광장 자주자주 오픈 오픈 해주세요. 특히 낮에도요. 일광욕 할 곳이 없어요. 아, 일광욕 해도 괜찮은데? 네, 완전히 벗지만 마시고요. 네, 일광욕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요. 네, 두 번째 모실 분이 계십니다. 어, 이런 분이 계세요. 외국인 여행객 무료 가이드를 하고 있습니다. 짧은 가을 여행객들과 잊지 못할 추억 갖고 싶습니다. 자, 무료 가이드로 외국인들을 위해서 일하고 계신 김용권 씨와 친구들. 네, 빨리 올라오시죠. 네, 여러분 박수로 맞아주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아유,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Nice to meet you.
네, nice to meet you. Thank you. 여기도 한번 앉으시고. 예. 자, 아니, 아, 우선 저 여기 정말 이 벽 안에 푸른 눈을 가진 분이 한 분 계세요. 자기소개, introduce yourself. 아, 한국, 한국말 할 수 있어요?
Uh, 조금요.
아, 조금.
Oh.
예, 일단 인사를 한번. 예.
Oh. Uh, hello, my name is Jerry. I'm from the Netherlands.
네. 아, 그거까지는 내가 통역할 수도 있겠다. 예, 네덜란드에서 오신 제리라고 하시네요. 네. So, uh, how do you uh, uh, participate in these good activities?
Uh, currently, tonight we're camping together with these two great guys. Our tent is there somewhere in the back, and we're gonna spend the night here at City Hall Park.
So, uh, have you uh, joined in this activity before?
Uh, I've not been camping in Seoul before, no. This, uh,
아, 예. 이런 캠핑 여기 지금 처음이랍니다. 그러면 어, 어떻게 이렇게 훌륭한 일을 하시게 됐어요? 아니, 뭐,
네, 저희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예, 용- 용건 저 예, 저는 이제 용인에서 온 이호현이라고 합니다.
자기 소개도 좀 하고.
예, 그리고 용건이랑 제가 이제 오래 전부터 친구로 지내는 사이인데 같이 대학 지나가면서 여행을 같이 다니게 됐어요. 배낭여행을. 그러면서 그때 느꼈던 감정들, 그런 소중했던 기억들과 그런 게 있는데 이제 그 기억들과 추억들을 안고 군대를 입대했어요. 근데 이제 전역을 앞두고 용건이와 이- 얘기를 하는 도중에 우리가 그동안 느꼈던, 아, 그 느꼈던 그런 감정들이나 그런 여행들에서 경험했던 것들은 제가 너무 긴장을 했네.
아, 천, 천천히 얘기하세요. 괜찮아요.
예, 그, 그런 것들, 저희가 했던 여행들은 약간 어떻게 보면 관광지만을 이렇게 둘러보는 그런 건데, 저희가 지금 와서 드는 생각은, 저희가 지금 와서 드는 생각은, 아, 네, 저희가 지금 와서 드는 생각은 그런 관광지만을 둘러보는 그런 여행뿐만 아니라 직접 그 현지 문화에 묻어나서 그 현지인들과 같이 교류하며 같이 그런 시간들을 보내고 감정들을 나누는 그런 거가, 그런 것들이 여행의 가장 큰 한 부분을 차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용건이와 제가 전역을 앞두고 한번 이 일을 오래 해보자, 더 늦지 않, 늦기 전에 오래 한번 추진해보자 해서 이런 그룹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러면 지금 두 분은 어, 다른 직장을 갖고 일종의 자원봉사로 하시는 겁니까? 아니면 거의 이걸 풀타임으로 하고 있어요?
어, 네, 제 소개하자면 저는 와이드 코리아 활동하고 있는 서울시 서초구에서 사는 김용권이라고 합니다.
네.
어, 네, 질문이 뭐죠? <laughs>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 전업으로 이걸 하고 있는 거예요.
어, 네, 일단, 네, 이 학년 다니고 군대 전역 후에 휴학하고 지금
아, 지금 대학생으로 복학을 한 거예요?
아직 휴학 중입니다.
아직 휴학 중이고.
네, 내년에 이제 복학할 예정인데 한번 일 년 멋지게 보내고 싶어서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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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러분 너무 훌륭하시죠?
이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이럴 때는 박수 한번 보내셔야죠. 네. 어, 그런데 그 외국인들을 위해서 이렇게 가이드를 하고 더군다나 그냥 알려져 있는 곳이 아니라 굉장히 숨어 있는 곳들을 하려고 하면 우선 영어나 외국어를 잘해야 되잖아요.
어, 이게 저희가 돈으로 맺어진 갑을 관계가 아니라 이렇게 그냥 한국 여행 온, 이렇게 한국 여행 왔는데 이렇게 대학생 두 명이 도와주는 이렇게 친구 개념으로 접근했기 때문에 이렇게 유창한 실력의 영어는 필요 없고 그냥 네, 쉽게 친구가 될 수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아무 문제 없이 잘 운영 중에 있습니다.
네, 예. 와, 뭐 얘기 들을수록 훌륭하네요. So could you uh, mention your expression in uh, staying, living in Seoul? 예, 제가 서울에 이 머무는 좀 이렇게 소감이라 그럴까? 인상, 서울에 대한 인상이 뭔지 물어봤습니다.
I think Seoul's a really great city. Like, there are very nice people here. The food is really awesome. There's a lot of sightseeing you can do around here. And also the camping here is really great. I could say, like, Seoul 좋아요.
네, 여러분 들으셨죠? 네, 서울이 아주 훌륭한 도시고 사람들도 좋고, 네, 그렇다고 지금 얘기를 했습니다. So, uh, even compared to Netherlands?
Uh, actually, I like Seoul better than camping in the Netherlands. <laughs>
어유, 네덜란드보다 서울을 더 좋아한대요, 여러분. So, uh, are you going to live in Seoul permanently? Permanently?
Uh, currently, I'm just visiting here.
네, 제가 서울에 영원히 살 거냐고 물어봤더니 그건 아니네요. <laughs> 예, 아, 여러분 너무 반갑고요. 정말 그 서울이 그 외국인들에게도 저는 이렇게 정말 친절하고 또 좋은 도시로 기억되는 어, 그런 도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어, 작년에 거의 어, 구백육십만 명입니까? 이렇게 서울, 아, 저 한국을 관광한 관광객들이 그렇게 많은데요. 금년은 아마 천만 명을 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 외국인들을 잘 맞으려고 하면 바로 이런 오늘 이렇게 훌륭한 친구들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격려의 박수를 좀 보내드리고요. 네, 오늘 많이 즐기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거, 예, 그, 어, 마지막으로 특별히 하고 싶은 얘기. 내려가면, 어, 그냥 내려가면 후회할. 네.
저희가 홈페이지를 운영하지는 않고 페이스북 유알엘을 하나 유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저희 어떻게 보면 앞에 분들도 도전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저희의 도전 과제라면 이 주소 한번 들어, 찾아 들어오셔서 좋아요를 한번 눌러줬으면.
네. 알겠습니다.
예.
그 나중에 나한테 그 홈페이지 주소를 얘기해 주세요. 예, 여러분 와이드 코리아라고 하는 홈페이지인데요. 이렇게 훌륭한, 훌륭한 일을 하고 있으니까 뭐 저는 물론이고 여러분들도 한번 홈페이지에 들어가 주실 거죠? 네, 고맙습니다. 네, 캠핑 많이 즐기시고요.
감사합니다.
Enjoy your camping here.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자, 정말 뭐, 아, 잠깐 우리가 하루를 지나는 일이지만 저는 이게 정말 즐거운 일이 되고 또 추억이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예, 고맙습니다. 아, 근데 우선 이 프로그램은 마쳐야 됩니다. 예, 아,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아까 그 우리 저기 여기 참석자 중에 한 분한테 제가 사, 어, 세상은 어, 꿈꾸는 사람의 것이다. 저는 이런 글을 써드리기도 했고 그랬는데요. 여러분, 서울이 꿈꾸는 도시가 돼야 되겠죠? 네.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가 또 이 도심 한가운데서 정말 어, 새로운 꿈을 꾸고 또 요새 힐링이 대세라고 하는데요. 우리 스스로 한번 성찰하고 그럼으로써 또 미래를 한번 꿈꿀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 이 라이브 원순에서는 꼭 하는 마지막 아, 외치는 게 있거든요. 알고 계세요? 아, 잘 모르시는구나. 여러분, 다음에는 이거 꼭 애청해 주실 거죠? 네. 시민이 시장입니다. 이러는 겁니다. 아셨죠? 제가 시민이 그러면 여러분은 시장입니다. 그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시민이 시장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즐기세요. 고맙습니다.
네, 시장님 쪽으로 제가 이동을 좀 하겠습니다. 네, 시장님 쪽으로 이동을 해서 시, 시, 시장님, 네, 이제 시장님이 인터뷰를 이제 마치고요. 이제 내려오셨습니다. 이제 어디로 가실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뻔한 대로 아마 밖으로 나가실 것 같은데. 네, 저쪽으로 나가죠. 네, 일단 나가, 지금 이제 시장님이 빨리 나가죠? 네, 이제 시장님이 나오십니다. 시장님, 서울시 방송자키입니다. 네, 저희 방송 제가 오늘 특별히 나왔습니다. 네, 우리 저도 이제 방송 팬이 있거든요.
네네네.
저희 팬에게 방송 한번 우리 축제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예. 아니, 우리 선생님 무슨 저는 너무 대단하시잖아요. 그야말로 일 인 미디어로 이렇게 중계하고 계신데요. 어, 늘 저는 감동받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정말 시민들이 이 도심 한가운데에서 어, 정말 이렇게 한번 캠핑하는 게 로망이잖아요.
이후로 모두 텐트를 철수하시고 자리의 쓰레기는 각자 치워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즐거웠던 엠티서울의 첫 시작처럼 내일의 시작도 즐겁고 아름다울 수 있도록 모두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죠? 네. 근데 그 꿈을 우리가 실현시켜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정말 서울시가 또 이 시청광장이 시민의 것이라는 것을 확실히 증명하는 아주 중요한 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낭만적인 서울 문화의 밤을
네. 너무 여러분들이 즐기는 걸 보면서 저도 즐거웠어요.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좀 처음으로 캠핑 다시 만드셨잖아요.
네.
제가 우리 시장님하고는 예전에 월드컵 경기를 아산 정보마을에서 봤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죠. 네. 네네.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이 행사를 계속 이어가실 것인지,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우,
사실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제오 회 서울문화의 밤
네.
취사도 못하고 차를 못 가져 나오는 바람에 사실 오는 사람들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엠티서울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오늘 준비된 프로그램은 모두 종료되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취사를 허용하기는 조금, 예, 어려울 것
네, 그건 힘든데
엠티서울
같고요.
차량이 좀
참가자분들께서는
어, 차량은
있으면,
각자의 텐트로 돌아가셔서 낭만적인 서울의 가을밤을
한번 고려를, 고민을 한번 해보죠. 뭐, 여기 옆에 세울 수 있는지.
글쎄 말이에요.
맞아주시기 바라며
왜냐면 차량이 없으니까
예.
내일 일정에 대해
아, 예.
사실 제가 캠퍼를 오래 했거든요.
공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예, 예.
내일 아침 기상 시간은
오늘 물어보니까
이게 뭐든지 처음이니까, 그죠?
오전 아홉 시 기상송과 함께 가볍게 즐기실 수 있는 기상체조가 준비되어
금년에 여러 가지 또 문제를 개선해서 내년에는 또 더 좋은
네.
있습니다.
캠핑으로 이렇게 모시면 되겠네요.
기상체조 후 모두 텐트를 철수하시고
예.
아무튼 시장님 계속
자리에 쓰레기는 각자
네.
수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치워주시기를
네,
고맙습니다.
당부드립니다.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즐거웠던 엠티서울의 첫
네네. 예.
네, 도전.
시작처럼 내일의 시작도
잠깐, 잠깐.
네, 도전 삼백육 방송 오늘 아, 시장님과의 인터뷰 아, 오늘 이 현장에서 생방송을 보내드렸습니다.
즐겁고 아름다울 수 있도록 모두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낭만적인 서울 문화의 밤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방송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서울시청 서울광장이었습니다.